안녕하세요. 이천십 년 유월 현재 아, 안드로이드 마켓에 게임 카테고리가 막혀있죠. 아, 그래서 아, 게임을 못 받으니까 좀 답답하고 좀 안타깝고 그랬는데요. 아, 우리의 고민을 해결해주는 애플리케이션 하나가 나왔더라고요. My market이라는 애플리케이션이고요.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마켓에 기본적으로 우리가 사용하는 마켓에 들어갑니다. 마켓에서요, 검색에 가서요, My market이라고 검색을 합니다. My market이라고 여기 보시면 첫 번째 있죠? My market이라고 검색하면 되고요. 전 이미 키워드가 나와 있네요. 자, 이렇게 하면은 여기 상단에 첫 번째 결과에 My market이 나왔죠? My market을 선택을 하고요. 설치를 합니다. 확인을 하고요. 그러면은 다운로드가 진행 중이겠죠? 다운로드가 완료됐고 이제 설치가 예, 완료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설치가 완료가 됐고요. 실행시켜 볼게요. 네, 이런 화면이 나오고요. 이 accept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continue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전에, 이거 이전에 뭐 계정에서 뭐 허용하는 그런 화면이 나오긴 하는데요. 허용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조금 기다리면은 조금 전과 같은 accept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저는 이전에 그 한번 허용을 해가지고요. 어, 재설치라니까 물어보지를 않는 것 같네요. 그냥 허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continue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시간이 약간 걸리지만은 로딩 되고 있습니다. 화면이 로딩 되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게임 카테고리 보이죠? 예, 아, 게임 카테고리 보이는데 아직까지는 검색이 되진 않고요. 자, 우리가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설정 하나가 있습니다. 메뉴 한번 가보세요. 메뉴에 세팅에 가보시고요. 그럼 여기 provider 있죠. Provider 쪽에 우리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텔레콤 통신사가 나오는데요. 여기를 조금 바꿔주시면 됩니다. 뭐 T-모바일 하셔도 되고요. 뭐 저는 여기 예를 들어서 여기 미국 쪽에 버라이즌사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 통신사가 provider가 예, United States에 이렇게 버라이즌사로 선택이 됐고요. 이제 뒤로 버튼 누르면은 restart 버튼이 나옵니다. 애플리케이션 다시 실행해주면 되고요. 자동적으로 실행이 됩니다. 시간이 약간 걸릴 거예요. 예, 지금 로딩이 되고 있고요. 자, 이제 게임에 한번 가볼까요? 게임에 가서 all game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예, 놀랍게도 이렇게 게임 목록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게임이 검색이 됐죠. 자, 그럼 대표적인 게임 로보 디펜스 프리 한번 설치 한번 해볼게요. 이 카테고리에 보시면은 어, 이 무료 게임뿐만 아니라 유료 게임도 검색은 됩니다. 근데 어, 유료는 좀 결제하는 방식이 조금 예, 다르기 때문에 어, 아직까지는 어, 그냥 넘어가고요. 우선 로보 디펜스 프리 무료 버전부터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다운로드가 예, 이루어지고 있고요. 예, 게임이 다운로드 받아지고 있습니다. 놀랍죠? 다운로드가 완료가 됐고요. 설치까지 완료가 됐습니다. 자, 이제 게임을 한번 해볼까요? 스타트 게임 해보고요. 자, 게임 실행됐죠? 네. 요렇게 게임 하시면 됩니다. 어렵진 않죠? 네. 이렇게 우리가 한동안 막혔었던 게임 카테고리, 예, 이렇게 My market이라는 애플리케이션을 이용해서 게임을 다운로드 받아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자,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요, 제 블로그 kuccblog 닷넷에 들어오셔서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고요. 트위터로 소통을 원하시는 분은 kuccblog를 팔로잉 하시거나 아니면 멘션을 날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